이거 뭐 시스템, 뭐 숫자를 넣어서 계산할 수도 없고 여러분들 감각을 익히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수 없잖아요. 어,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two bank 배치가 있습니다. 아, 뭐 다른 초이스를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다른 초이스도 그렇게 쉽지 않은 two bank가 훨씬 더 유리한 배치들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 two bank는 너무 예리하기 때문에 내 실력으로는 시도할 수 없어 하는 배치가 오늘 배치가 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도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높은 확률로 득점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숫자가 들어가지 않아요. 굉장히 단순한 방법으로 굉장히 높은 확률을 가져갈 수 있는 two bank 해결 방법, 쫑프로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 영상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배치 어떤 모양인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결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 계산이 끝났습니다. 자, 요렇게 해결하는 배치예요. 굉장히 멋있죠? 지금 이 배치를 아, 나는 이런 초이스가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아, 나는 잘 못 치겠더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 이 배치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배치를, 어려운 배치죠. 사실 이 배치가 쉬운 해결법이라고 얘기하면 거짓말이죠. 하지만 지금 일적구와 수구의 기울기, 노란 공, 흰 공 기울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걸 더블 쿠션으로 해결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밀리지 않기 위해서 적절한 무언가를 해줘야 돼요. 이게 밀리기 쉽잖아요. 그래서 더블 쿠션도 결코 쉬운 배치가 아니고요. 그리고 이 빨간 공을 뭐 얇은 두께로 뭐 대회전을 치겠다, 이것도 그렇게 쉬운 방법은 아니죠. 지금 거의 운 좋게 맞았다고 말씀을 드려야겠죠. 이렇게 얇은 두께로 치기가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의 배치를 우리가 방금 보여드린 two bank shot 치면은 확률을 어느 정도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원, 투 맞고 방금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일자로 내려와서 쓰리로 맞을 수도 있고, 살짝 두껍게 맞으면 쓰리, 포 쿠션으로 맞을 수도 있고, 겁나 두껍게 맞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되돌아오기 형태로도 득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two bank로 걸리기만 하면은 굉장히 확률 높은 공이에요. 그래서 이 배치를 어떤 식으로 기준을 잡아야 되는지, 이거 뭐 시스템, 뭐 숫자를 넣어서 계산할 수도 없고, 저는 감각적으로 해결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감각을 여러분들 감각을 익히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어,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당구가 어렵게 생각하면 굉장히 어렵지만 쉽게 생각하면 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당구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배치를 만들었잖아요. 이 배치를 무회전으로 one 쿠션 맞고 이쪽으로 해결을 하고 싶어요. One, 요렇게 해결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무회전으로 칠 겁니다. 무회전으로 쳤을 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쪽에 와서 봐야 돼요. 이쪽에 와서 아, 내가 요렇게 날라오면 어, 이쪽으로 two 쿠션으로 가겠네. 그쵸? 자, 요쪽으로 날라와야 요렇게 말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one 쿠션을 요렇게 설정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이쪽에서 봐야만, 이쪽에서 봐야지 one 쿠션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무회전 포인트를 찾았어요. 그 상태에서 무회전으로 똑바로 굴려놨을 때, 똑바로 굴려놨을 때 요게 딱 one 쿠션으로 맞는다. 요 정도 실력이 되시면 오늘 배치를 성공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요렇게 있을 때 비슷한 배치를 놔둬 볼게요. 자, 요렇게 있겠죠. 원쿠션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재볼게요. 원쿠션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재면, 자, 요렇게 들어오면은 맞겠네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요렇게. 근데 우리가 무회전으로 쳤을 때 각이 여기잖아요. 근데 그 원쿠션 포인트를 찾았을 때 우리가 회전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회전을 넣고서 치면은 어떻게 될까요? 회전을 넣고서 치면 이렇게 two bank처럼 들어가지 않을까. Two bank처럼. 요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자, 그러면 초크 치우고 이제 수구를 자, 여기 어딘가에 의, 임의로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가 배운 기준대로만 쳐본다면, 자, 여길 맞추면 탁 들어와서 요렇게 맞을 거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가 회전을 넣으면 장쿠션도 맞고서 공이 맞겠죠. 이렇게 접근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회전을 넣고 쳐볼게요. 회전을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쳤어요. 그러면은 높은 확률로 득점이 되겠죠. 즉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아줘야 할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계산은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겁니다. 원쿠션 포인트는 이런 식으로 찾습니다. 그 상태에서 자, 만약에 이 거리가 되게 가까워요. 이 거리가 되게 가까우면 원, 투 맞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더 확률이 좋겠죠. 원, 투 맞고 요렇게 빨간 공으로 바로 올 수도 있으니까 요럴 때는 조금 세게 쳐주고 상단에 회전을 줍니다. 자, 상황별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상황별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배치를 만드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만약에 배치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원, 투 맞고 이쪽으로 꺾기가 어렵죠. 오히려 원, 투 맞고 꺾으려다가 투 쿠션으로 맞는 경우가 있겠죠. 자, 요렇게 투 쿠션으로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 쿠션 포인트는 찾아놨어요. 그 상태에서 유리한 힘 조절과 유리한 당점을 찾아주시는 겁니다. 자, 요렇게 치면 맞겠죠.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해 주시면 결코 절대 못 치는 배치는 아니다. 어려운 배치가 아니다. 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되게 다양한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요렇게 돼 있더라도 뭐 요렇게 놔둬 보겠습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어렵죠? 요렇게 돼 있을 때 어? 넣어주는 거죠. 요렇게. 요, 요렇게도 들어가고 방수가 좋죠? 엔간하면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요것도 우리 해결할 수 있죠. 오케이. 상단에 speed up. 요렇게. 요렇게도 해결되고. 방수 엄청 좋죠? 확률 엄청 높죠? 자, 수구가 여기서 요렇게 점점 각도가 줄어들수록 점점 쉬워지는 걸 느끼시죠? 어, 내가 코너 찍으면 돌아 나가니까 요렇게 찍으면 어, 맞겠네. 요렇게 되잖아요. 우리가 감각적으로 이렇게 이제는 눈으로 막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일적구가 요렇게 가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그리고 수구 또한 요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요렇게 왔을 때 많은 분들이 어, 시도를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제가 설명드린 기준을 토대로 시도해 보시면 충분히 어, 득점하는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확률 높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자, 해볼까요? 마지막입니다. 무회전으로 원쿠션으로 노란 공을 맞출 수 있는 포인트를 구합니다. 그 포인트를 회전을 주고 친다면, 회전을 주고 친다면 Two bank로 맞겠지라는 아주 단순한 접근 방법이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아깝게 빠졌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배치에 대한 당점과 속도에 대한 디테일, 그 디테일은 여러분들이 경험을 통해서 조금 조금씩 쌓아가는 방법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evistas.